오늘 여호수아의 말씀은요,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가 죽고 이제 여호수아가 모세의 리더십을 이어받았습니다. 모세가 출애굽을 한 이것을 이제는 가나안 정복까지 완성을 해야 되는 그런 책임이 그에게 주어졌습니다. 그의 사명은 이제 본격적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들어가는 것입니다. 행동에 옮기는 것입니다. 그 첫 관문이 요단강을 건너가는 것입니다. 요단강을 그냥 건너만 가면 목적이 완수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요단강을 건너가서 곧 전쟁을 해야 됩니다. 이 전쟁 또한 언제 끝날지 모르고요. 어떤 희생을 치러야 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하셨고 아직은 현실로 되지 않았고 미지의 세계를 향하여 도전하고 이제 넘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리 승리하는 전쟁도 희생 없는 승리는 없습니다. 승리하는 사람도 희생을 치러야 되고 패배하는 사람은 더 큰 희생을 치러야 되고, 전쟁은 그 어떤 전쟁도 쉬운 전쟁은 없습니다. 이제 전쟁하러 요단강을 넘어갑니다. 요단강이 평상시에는 한 25m 정도밖에 안 되는 우리 교회 폭보다도 좁은 그런 개천 같은 곳이지만 홍수가 나고 비가 오면 그 폭이 1.5km, 아주 넓은 강이 되고 그 수심도 사람이 건널 수 없는 그런 수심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이 강을 건널 그 시기는 물이 많은 시기라서 엄청나게 넓은 강폭에 깊은 수심, 그 강을 건너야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릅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대로 제사장들이 어깨에 언약궤를 메고 강물이 흐르는 그 강물 속으로 먼저 들어갑니다.
발로 밟았는데도 강물이 그대로 있어요. 이제 제사장들은 계속 강물 안으로 행진을 합니다. 그 강물이 제사장들의 무릎쯤 되니까 그때부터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강물이 멈추기 시작합니다. 강물은 멈추고 이제 상류에 물이 쌓이면서 지금 이 제사장들이 있는 곳에는 마른 땅으로 점점 땅이 말라져 갑니다. 강물이 완전히 마르고 백성들이 건넙니다. 백성들이 다 건너갔어요. 제사장들은 가장 한가운데, 강바닥 한가운데 아직도 서 있습니다. 백성들이 다 건너가자 여호수아가 다시 말합니다. 안 되겠다. 12지파의 대표들, 12지파에서 사람들을 보내라. 각 지파마다 돌 한 개씩을 이 제사장들이 서 있는 이 강 한가운데서 돌 12개를 기념으로 갖고 가라. 그래서 사람들이 각 지파마다 돌 한 개씩을 강 중앙에 있는 그 돌을 들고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제사장들이 다시 행진합니다. 강 바깥으로, 건너편으로 나옵니다. 이제 제사장들이 완전히 강 밖으로 나오자 비로소 그때 다시 물이 흘러서 전과 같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강물이 멈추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강을 마른 땅처럼 건널 수가 있었습니다. 마치 홍해 바다를 마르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한 것처럼 하나님은 요단강을 마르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너게 하셨어요. 자연적인 사건도 아니고 사람이 노력해서 된 것도 아니고 이것은 순전히 하나님께서 행하신 은혜의 사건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개인적인 인생의 요단강이 있어요. 건널 수밖에 없는, 그러나 그 강물이 넘쳐 흘러요. 그러나 여러분의 요단강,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기적으로 건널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수아는 12개의 돌, 요단강 한가운데서 가져온 12개의 돌을 가지고 와서 이제 길갈에 기념비를 세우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왜 기념비를 세울까요? 기념비를 세우고 날짜를 정하고 기념 행사를 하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도 기념비를 세우고 기념일을 정하고 기념 행사를 하지요. 왜 그럴까요? 기념비의 의미는 첫째로 우리가 기억할 때 그 축복이 현재화되기 때문입니다. 기억은 축복의 현재화입니다. 그들이 요단강을 기적적으로 무사히 건널 수 있었던 것은 여호수아의 지도력이나 백성들의 노력과 기술의 결과가 아니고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하는 것입니다. 이 돌들이 무엇을 뜻합니까? 하나님이 요단강을 멈추게 하시고 백성들이 마른 땅을 밟고 요단강을 건너도록 한 하나님의 은혜를 대대손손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기념비의 의미 두 번째는 우리는 과정을 기념하며 감사하는 것입니다. 삶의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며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은 여러 과정이 있어요. 수많은 단계가 있어요. 이 과정을 지날 때마다, 이 단계들을 지날 때마다 우리는 위기가 찾아오고 그 위기를 극복해야 되고, 그리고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이 또 달라요. 그 위기를 극복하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또 다릅니다. 초등학생이 이겨야 할 위기와 단계가 다르고, 중학생이 다르고, 성인이 다르고, 노년이 다른 거예요. 이 모든 삶의 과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모든 것이 끝나고 하겠다, 결과를 보고 하겠다, 그럼 감사할 수가 없어요. 요단강을 건너게 하고, 그리고 가나안 정복이 완전히 끝난 이후에 감사를 드리겠다. 그럼 언제 감사를 드립니까? 그 수많은 시간이 걸리고 출애굽의 1세대는 이미 광야에서 죽어버렸어요. 그리고 2세대가 또 정복 전쟁을 시작합니다. 이 전쟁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 언제 감사를 드립니까? 그리고 출애굽 시대에 광야에서 죽은 출애굽 1세대가 왜 광야에서 죽었습니까? 그들이 왜 가나안 땅을 못 들어갔습니까? 감사하지 않아서, 불평 불만해서. 그래서 광야에서 죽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많은 것이 쌓여진, 많은 것이 이루어진 그 결과를 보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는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작은 일에 감사해야 돼요. 작은 일에 감사하면 이 작은 일이 위대하고 큰 일로 변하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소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으면 이걸 중요하게 여겨야 돼요. 귀중하게 여겨야 돼요. 소중히 여겨야 돼요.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이 요단강을 건너게 해주신 것을 소중하게 여겼어요. 그냥 그저 한번 감사하고 말 일이 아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일이다. 그렇게 여겼어요. 그래서 12개의 돌을 갖고 오라고 한 겁니다. 12개의 돌을 갖고 오고 이 돌을 세우고 기념물을 만듭니다. 특별히 여호수아는 전쟁을 앞두고 있잖아요. 전쟁을 앞두고 무슨 돌 세우는 일을 합니까? 요즘 용어로 하면 큰 토목공사를 하는 거예요.
중요한 시간에 더 중요한 기념을 위해서 시간과 노력과 재물과 계획과 스케줄과 이 모든 것을 지불하는 거예요. 대가를 치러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기념하는 것, 이것이 그만큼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날에도 공동체는 기념을 하고 축제를 합니다. 우리는 이 축제를 기뻐해야 돼요. 즐거워해야 돼요. 하나님을 기념해야 돼요. 은혜를 주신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현재화하는 거예요. 역사에 90년 동안 주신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오늘 기억한다면 그 엄청난 은혜가 오늘 우리 속에서 현재화가 될 것입니다. 자동적으로 현재화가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가 기뻐할 수 없는 이유들, 이런 것을 제거하면 얼마든지 기뻐할 수 있어요. 앞으로 오늘 90주년 기념주일뿐만이 아니라 매주 예배를 드릴 때도 그렇고 그 어떤 축제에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기뻐할 수 없는 이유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기뻐할 수 없는 이유를 없애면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요. 일부의 사람들은 말합니다. 먹고 마시는데 웬 돈을 그렇게 쓰냐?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교회가 번잡하다. 조용히 경건하게 좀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다. 교회가 먹자판이냐? 그런 사람이 있을까 우리는 생각하지만 한두 명 있습니다. 정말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있어요, 한두 명은. 그러면 제가 그 한두 명을 위하여 이 설교를 합니까? 아니요. 정리되지 못한 신앙적 문제가 정도의 차이는 있어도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어요. 그것을 오늘 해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기뻐하는 사람이 돼요. 교회에서 발생한 교회 우울증이 있어요. 교회 노이로제가 있어요, 종교인이. 근데 교회 우울증이 있어요. 이거 병든 경건입니다. 상당수의 사람들이 기쁨이 없이 죄책감에 시달려요. 우울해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당신과 당신의 제자들은 왜 금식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마태복음 함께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예수님이 즐겁게 사셨어요. 같은 시대 다른 종교인들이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할 정도로 예수님은 즐거웠고 제자들도 즐거웠어요. 경건한 사람들의 스테레오타입이 있어요. 예.
한 사회의 목사에 대한 스테레오타입이 있어요. 경건한 사람이라면 얼굴 표정도 약간은 무표정하게, 그리고 신중하게, 걸음걸이도 조금은 느리게, 말도 점잖게 뜸을 들이면서 금식도 하고, 이게 스테레오타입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여기에 맞질 않았어요. 예수님은 욕도 잘하고요. 헤롯에 대해서 얘기했더니 그 여우 같은 놈에게 가서 말하라. 아, 예수님도 욕했어요. 예수님의 전체 모든 삶은 기쁨의 삶이었어요. 오늘 마태복음 9장의 말씀이 뭐예요? 신랑과 함께 있다. 즐겁지 않냐? 신랑과 함께 있는 순간 뭐예요? 결혼식의 축제라는 거예요. 결혼식은 가장 기쁜 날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일주일씩 축제를 해요. 부잣집은 2주일, 3주일, 한 달. 더 부자는 3달도 축제를 합니다. 그럼 결혼 축제가 뭐죠? 노래 부르고 춤추는 거잖아요. 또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함께 춤을 추는 군무를 했어요. 함께 손을 잡고, 어깨 동무를 하고 막 춤을 추는 거예요. 얼마나 흥겹습니까? 나와 함께 있을 때는 이렇게 즐거워해라. 우리가 기쁨 가운데 변화가 됩니다. 즐거움 가운데 힐링이 일어나요. 기쁨이 있어야 우리가 치유를 받습니다. 웃는 가운데 치유가 일어나요. 그래서 웃음 치유가 있잖아요. 정신적으로 긴장하면 방어 기제가 생겨요. 웬만한 거 다 방어해버려요. 그러나 웃을 때 우리의 방어가 다 풀리고 우리가 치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뻐함으로 치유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쁨에는 이유가 없어요. 그냥 기뻐할 수 있어야 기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어느 가정에 부모님 칠순잔치를 하는데 어머니 아버지가 생신이 일주일밖에 차이가 안 나서 같은 날 이제 칠순잔치를 했어요. 좋은 호텔에서 좋은 홀을 빌려 장소를 잡았고요. 자식들과 손님들이 이제 절도 하고 예의를 표했어요. 음악대학에 간 손자가 오페라 아리아 별은 빛나건만을 불렀어요. E luce fra le stelle 노래를 불러요. 3살짜리 손녀는 또 곰 세 마리를 불러요. 곰 세 마리가 불렀어요. 이벤트 회사에서 진행을 잘해서요. 그 잔치가 폭소가 됐어요. 폭소. 아주 흥겨운 시간이 됐고, 손님들 보고 앞으로 다 나오라 그래서 춤도 추고요. 아주 정말 춤판이 벌어졌어요. 신나게 웃고 먹고 마시고 춤추고 그리고 다들 돌아갔어요. 얼마나 아름다운 잔치입니까?
근데 기뻐하지 못하는 이유를 가진 사람은요, 이 잔치를 다 망칩니다. 한마디로 다 망쳐버려요. 비판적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축제를 망쳐요. 그 집안 고모 중에 음악을 전공한 분이 있어요. 별은 빛나가만 아리아를 부른 조카를 막 야단을 칩니다. 너 이런 축제에 그런 노래 부르면 되냐고. 그 줄거리도 모르냐고. 토스카 애인 카바라도시가 말이지. 예. 총살 당하기 전에 죽기 전에 부르는 노래인데 애절하게, 예? 그 애절하게 부르고 죽잖아. 가사가 뭐냐? 별은 빛나고 대지는 향기로 빛나는데, 그리고 끝을 봐라. 아, 이젠 영원히 사라진 사랑의 꿈이여. 그 시간은 가버리고 절망 속에 나는 죽어가네. 나는 죽어가네. 이게 부를 노래냐? 예. 아는 게 병이지. 우리는 모르는데. 예? 예? 조카가 말합니다. 고모, 그게 아니지. 가사는 그래도 그 아리아는 최고의 아리아야. 그리고 내가 왜 불렀어? 그거 내가 콩쿨 나가서 상 받은 곡이고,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자랑하려고 부른 거다. 고모. 누구 말이 맞아요? 네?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어요? 누구 말이 맞아요? 불러야 돼요? 안 불러야 돼요? 나 죽어가네 해도 아는 게 병이에요. 아는 게. 잘난 척하는 게 병이에요. 예수님 시대에도요, 뭘 안다는 사람들이 예수를 안 믿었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축제를 다 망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이 구원의 축제를 다 망쳐버렸어요. 너무 헛똑똑하면 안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냉소적인 자세를 가지면 안 돼요. 뭐든지 긍정하고 감사하고. 시누이가 또 지적을 합니다. 아이고, 곰탱이 같은 새언니가 들어오더니 오빠도 살쪄서 곰처럼 되고 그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도 곰탱이 같아가지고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다고 부르니 딱 어울린다, 딱 어울려. 이렇게 시니컬하게 말해요. 부정적 시각, 부정적 언어, 축제를 다 망쳐. 부모님이 기뻐하시겠어요? 이런 얘기하면. 또 경제 주도적 사고, 이것이 잔치 분위기를 망쳐요. 아니, 괜히 왜 그렇게 비싼 호텔을 했어? 왜 그렇게 맛도 없더구만 왜 그렇게 비싼 음식을 주문했어? 왜 또 이벤트 회사는 불러가지고 말이야 춤판을 만들어 놓고, 아, 우리가 그저 부모님께 소박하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예. 이벤트 회사가 흥겹게 잘했죠. 돈값을 한 거예요. 손님들이 즐거워해야죠. 잔치인데 부모님만 즐거우면 돼요? 그러면 나머지 사람들은 다 울상으로, 자식들은 부모님 감사합니다, 70평생이 되도록 우리에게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한 시간 내내 울고 있으면 부모님이 한 시간 내내 행복하겠어요? 같이 즐거워해야죠.
때로는 왜 즐거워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즐거워하는 거죠, 손님들. 예. 체면 때문에 왔다가 즐겁게 춤추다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축제예요, 이게 축제. 너무 까다로운 사람은 이걸 몰라요, 이걸 몰라. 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돈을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한 거지. 예배에도 적용이 되는 거예요, 예배에도 적용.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려면 정말로 예배 중에 하나님 한 분만 딱 기뻐하고 우리는 항상 회개하고 항상 죄책감에 눌리고 그래야만 되는 거냐는 거예요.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면 하나님이 더 즐거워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예배의 진정한 기쁨인 것입니다. 죄책감에 사로잡히지 마세요. 죄는 고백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우리는 용서함을 받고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돈을 써야 가치를 인정하는 겁니다. 부모님의 은혜를 충분히 감사해. 근데 뭐 호텔까지 가, 그냥 집에서 그냥 하고야 말지. 이게 같겠습니까? 이게 감사의 은혜가 같겠습니까? 돈을 안 쓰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돈을 얼마나 잘 쓰느냐, 이게 목적인 거죠. 기쁨이 우리의 삶의 기본 정서가 돼야 돼요. 기본 정서가 돼야 돼요. 그냥 기본적으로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항상 슬프다가 무슨 일을 보고 감사의 조건을 찾아서 기뻐하는 그것이 아니고 아무런 조건이 없을 때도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한 가정에서 남자아이 두 명이 있습니다. 둘이 즐겁게 놉니다. 신나게 놀아요. 막 정신을 빼고 놀아요. 엄마가 퇴근하고 돌아왔어요. 아이들을 보니까 정신을 빼고 노는 거예요. 큰아이에게 묻습니다. 너 오늘 시험 몇 점 받았어? 95점이요. 그래, 그럼 놀아도 되겠네. 둘째 아이, 너는 오늘 몇 점 받았어? 70점이요. 야, 이 XX야. 네가 제정신이라고 70점 받았는데 그렇게 희희낙낙하고 참 인생 잘 풀리겠다. 세상에 이런 엄마가 <laughs> 있어요, 없어요? 근데 비슷한 엄마들은 있는 것 같아요. 비슷한 엄마들은 막 둘이 쳐다보고 눈을 맞춰 막 너도 그러냐 나도 그러다 막 이러고. 이러면 안 되죠. 그 아이가 학교에서 1등을 하건 꼴찌를 하건 100점을 받건 빵점을 받건, 그 아이가 집에 돌아와서는 즐거워야죠. 행복해야죠. 놀아야죠. 왜요? 시험 성적이 조건이 아니고 즐거운 것이 기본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필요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기쁨이 우리의 기본적 정서가 돼야 돼요. Basic emotions가 돼야 돼요. 우리의 emotion이, 정서가 기본적으로 즐거워야 된다는 거예요. 성적과도 관계없어요. 다른 어떤 조건과도 관계없어요. 건강과도 관계없어요. 병원에 있어도 그 아이는 즐거워해야 돼요. 기뻐해야 돼요. 이렇게 성장한 사람이 나중에 어른이 되면 인간관계도 더 잘 맺고 인격도 좋고 사업도 잘 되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점수 갖고 스트레스 받은 아이들은 나중에 쫌생이가 될 확률이 커요. 스트레스 받잖아요. 기본 정서가 스트레스잖아요. 기본 정서가 즐거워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걸 원하세요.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그게 필요하고 우리에게 이것이 필요합니다. 근본적으로 즐거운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무 일 없어도 히히 웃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정말 중요한 전쟁을 시작해야 되는 여호수아처럼 90년 동안의 역사를 지나오면서 또 우리는 또 더 큰 영적인 전쟁을 치러야 되는 더 큰 소명 앞에 우리가 서 있는 거예요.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앞으로 우리에게 놓여진 새로운 역사를 향하여 즐거움과 감사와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감당하며 앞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대구중앙교회는 화해의 역사로 시작을 했어요. 화해와 중립과 통합과 소통과 대화와 조화, 이것이 우리 대구중앙교회의 역사예요. 대구중앙교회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앞으로도 한국교회 이런 역할을 감당해야 되고, 우리 교회 모든 교인들은 우리 교회 분위기 자체가 화해와 중립과 통합과 소통과 대화와 조화, 아름다운 삶을 여러분이 살아가셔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행하신 위대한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합니다. 90주년의 잔치를 여러분 마음껏 즐거워하십시오. 여러분의 시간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잠시라도 더 교회에 머물러 있으면서 여러분의 아이들과 교우들과 덕담을 나누고 함께 기뻐하십시오. 맛있는 음식을 먹으십시오. 맛있는 음식을 또한 나누십시오. 물질적인 가치를 지불하십시오. 감사의 예물을 하나님께 더 넉넉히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개인과 교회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기억하면서 감사와 기쁨이 더 넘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